안녕하세요. 전 준이입니다. 오늘의 장난감은 브롤스타즈 카드 홀로그램 카드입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자세히 한번 볼게요. 상어레온 있고, 샌디 있고, 팔비트 있죠. 여기 뒤에는 캔디하고 팔비트하고 스파이크가 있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지금 첫 번째 카드 샤크레온이 나왔습니다. 두 번째는 브롤이 나왔고요. 세 번째는 메카크로 나왔습니다. 네 번째는 프랭크, 메카크로 또 나왔습니다. 메카보, 키. 친구들, 근데 메카, 메카 스파이크가 있더라고요. 메카 스파이크, 메카크로우 나왔습니다. 한번 자세히 볼게요. 얘 좋은 점이 샤크레온이 나왔다는 건데, 샤크레온 멋져요. 친구들도 여기 그림에 이 샤크레온이 그려져 있는 것만 사면은 샤크레온이 나오거든요. 캔디 나올 수도 있고 팔비트 나올 수도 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거를 이게 나왔습니다. 끝할게요.
엄마 많이 기다렸어요?
엄마, 나 지금 촬영했어.
뭐 하고 있었어요?
지금.
어, 이제.
어.
뭘 아야, 씻고 자야지.
찌찌찌찌찌.
너 영화는 다 봤어?
네, 네.
어? 너 계속 태블릿 보고 있었지?
아니, 아니.
어?
계속은, 계속은 아니에요.
잘 거야.